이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래요. 근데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죄를 뉘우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의 원뜻은 어디로부터 나와서 어디를 향해서 가는 내 마음 자세의 근본적인 변화가 회개입니다. 즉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 걸 이야기해요. 이걸 쉽게 설명하는 표현은 천동설과 지동설의 차이예요. 천동설은 어떻게 돼요? 지구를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여요. 천체가 움직이잖아요. 근데 깨닫죠, 나중에. 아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삶을 중심으로 태양 보고 왔다 갔다 해라. 이게 보통 신자들의 마음이에요. 이것도 해주시고요. 저것도 해주시고요. 요것도 해주시고요. 또 나중에 화도 내요. 하느님한테. 당신 나한테 왜 그러냐고. 이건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세례받으시고 있지만은, 즉 이제부터는 하느님의 말씀대로 하느님의 뜻에 따라 하느님을 가운데 두고 내가 그 주위를 돌겠다는 마음을 먹는 게 회심인 거예요. 세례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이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여러분 중심으로 살았다면은 이제는 하느님의 중심으로 하느님의 말씀 따라 살겠다고 내 마음에 변화를 주는 것이 바로 회심인 거예요. 자, 그러한 가운데 이 회심의 방향을 하느님의 뜻으로 가야 되는데, 아마 그 한 예를 들어드리자면은 제 석사 논문이 자본주의 사회적 모순 속에서의 회심이에요. 이 말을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지금 시대를 뭐로 불러요? 자본주의라고 불러요. 자본주의의 특징이 뭐냐면 개인주의예요. 너 나랑 무슨 상관이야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살아요, 여태까지. 여러분 예를 들어가지고 드라마에 많이 나오잖아요. 자기 아들이 학교에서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오면 왜 그러냐고 묻잖아요. 그죠? 근데 아들이 아니 누가 왕따 시키길래 그 왕따 도와주려고 싸워준다라고 같이 얼굴 터져서 왔다고. 그럼 엄마는 뭐라 그래? 미쳤냐? 왜 네가 끼어들고 난리야? 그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보통. 근데 하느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그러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또 아파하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정의를 세워주고 대신 헌신해주는 것을 더 합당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한 자본주의 구조 안에 개인주의는 하느님의 나라와 합당하지 않습니다. 또는 이 개인주의, 이 자본주의는 돈이 최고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효도를 보통 돈으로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양로원이라든가 요양병원이라든가 나중에 늙어서 뭐 할까? 돈을 모아야 되겠다. 자기가 뭐 직접 도와주겠다는 표현이 아니라 돈을 모아놓고 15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요양원에 보내면 되겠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찾아가요? 안 찾아가요. 돈으로 해결하는 사이고 또한 돈이 차별을 줘요. 돈 많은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나는 너랑 달라. 너는 100원짜리 쓰지? 나는 1000만 원짜리 써. 이거예요. 그러한 마음으로 핸드백도 달라져요. 그죠? 여러분 비슷한 핸드백도 쓰고 다르다는, 차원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돈이 사람의 관계를 뒤집어 버리는 시대가 또한 자본주의 시대입니다. 근데 이러한 자본주의에 우리는 이미 태어났어요. 저도 이미 태어날 때부터 자본주의에 물들어 있어요. 그래서 좋은 학교 또는 좋은 직장, 또 검사, 판사, 변호사, 의사 보면은 쫄아요. 어우, 되게 잘났구나. 하지만 하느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사람들이 잘난 사람이 아니죠. 그죠? 오히려 더 복음에 합당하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배려하고 헌신하고 존중하고 정의를 그리고 평등함을 살 수 있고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이러한 자본주의 시대에 물들어 있는 저희가 회개한다는 것은 그런 자본주의 시대에 물을 빼는 거죠. 근데 어떻게 뺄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고민이고. 근데 그 자본주의 시대가 이제 이 시대의 정신이지만 그 시대는 끝없이 바뀝니다. 오늘 이 노아의 방주 이야기는 과거에 이 하느님께 반대했던 모든 사람이 다 처단돼요. 그리고 방주 안에 들어있는 8사람으로 다 시작합니다. 하느님의 나라가 오기 전까지는 이 지상의 모든 이데올로기와 시대 정신들은 끝없이 바뀌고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더 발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 신자들의 몫이 있는 거예요. 더 나은 방향으로 더 나은 하느님의 나라로 변화되도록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각자가 세상과 넘어서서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먹는 것이 바로 회심이에요. 근데 쉽진 않습니다. 가면은 왕따 당할 수도 있고 너 혼자 왜 그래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마음으로 사셨는데 그래서 사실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우리 예수님이. 하느님 따라 살다가. 좀 부담스럽겠죠. <laughs> 저희들이 못 박히고 싶진 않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 하느님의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노력하는 것, 작게나마 또 우리가 살다가 죽으면 좀 더 이 세상이 하느님의 나라에 좀 더 가까워지도록 우리의 삶을 봉헌하는 것, 바로 이 마음이 사실 회심의 마음이고 우리가 이 사순 시기에 묵상해야 될 마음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만 딱 얘기를 드리고 넘어가죠. 이 지상의 재화에 대해서입니다. 여러분, 지구를 누가 창조했어요? 지구, 우주, 하느님이 창조했죠. 자, 그러면 스티븐 잡스, 일론 머스크, 기타 등등 부자 다 들어보세요. 다 지구의 자원을 개발하거나 착취하거나 뭘 해서 부를 얻었어요? 안 얻었어요? 그래서 부를 얻었어요. 누구 거예요? 그 재화의 출처는 하느님 거예요. 그러면 이 재화는 하느님의 뜻에 따라 쓰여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만 더 큰 차, 큰 집, 큰 거 하겠다고 사는 사람들은 그 재화의 본뜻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가운데 하느님은 모든 이가 다 기쁘게 행복하게 살라고 이 지상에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죠? 재화의 원주인은 하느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뜻에 따라 맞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한 예를 들어드리면서 이제 이 사순시기 우리 시작합니다. 이거 더 어디에 단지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이 지상의 나라가 하느님의 나라에 합당하게끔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떠한 자세로 삶을 살아야 될지 한번 성찰해 보시면서 보다 근원적인 우리들의 마음의 삶의 자세를 예수님께 봉헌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를 구하고 또한 실천한 힘을 주님께 청했으면 좋겠습니다.